형은 왜 aging curve 안 와요?
아니 뭐 aging이 얼마나 됐다고 뭐 aging curve까지 가요. 이 게임이 뭐 얼마나 피지컬이 필요하다고. 아, 근데 웃긴 게 진짜 리얼 오래한 성적 잘 낸 게이머들이 이 게임은 그렇게까지 다른 게임들에 비해서 피지컬이 덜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아니래 아니래. 개소리 하지 말래. 방구석 전문가들이. 아유 절대 아니래. 어? 지들이 뭘 뭐 그렇게 많이 해봤다고. aging curve가 오긴 하겠지만 30대 초반 중반까지도 솔직히 문제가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아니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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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래. 뭐 내가 말하든 뭐 페이커 선수가 말하든 뭐 데프트 선수가 말하든 뭐 스코어가 말하든 그저 지들이 맞대. 그냥 지들이 맞대.
50 미트 챌린저 1위 말할 때도 그렇고 본인이 나이 먹으니 나이 이슈에 되게 민감해진 키키윽.
아니야, 나는 나이 이슈에 어렸을 때부터 민감했어. 나 옛날에 25살 때부터 은퇴해야 된다고 개지랄들을 했단 말이야. 25살이면은 야 은퇴할 때 됐지. 앰비션도 이제 끝났다. 지들이 은퇴시켜 개놈들이. 내가 CJ에서 삼성 갈 때 말이야. 어? 25살이었는데. 그래 이제 26살에 우승했죠? 개놈 새끼들. 뭔가 날로 먹겠다는 의지거든요 이거. 여기 좀 와볼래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거 케인 여기로 넘어올 수 있거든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그럴 줄 알았어. 존나 뻔해. 플레이가 뻔해. <laughs> 뻔해 뻔해 뻔해. 점멸도 없는 놈이 말이야 여길 넘어와가지고 어떻게든 날로 먹겠다고 케인 한 이유가 뭐야? 아니 그냥 1레벨에 날먹하겠다는 거야 뭐야. 그렇게 해가지고 실력 안 는다니까? 어?
미니언들이 생성
파이크 소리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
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되지! 안 되지! 너무 뻔한 캐릭이야. 너무 뻔한 캐릭이야. 니달리 뭐 파이크 다 뻔한 캐릭, 뻔한 캐릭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씨.
내 뜻을 이룰 것이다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씨. 아, 죽겠네 진짜.
평화가 함께하시.
바로 40초?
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
흔들리지 마라. 평화가 함께하시. 흔들리지 마라. 라스리안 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.
남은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뭐야? 아, 연막으로 캔슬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 미안하다. 연막탄? 안 보여? <laughs> 아, 레넥톤 있어 거기. 아, <laughs> 안 보여, 안 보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먹었다. 씨발. <laughs> 내가 먹었다. <laughs> 깔깔깔깔. <laughs> 난 정글을 믿지 않아. 난 내가 막 다쳐요. top으로 와 얘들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top wave 내가 또 만들어놨지.
더블 킬.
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시는 백정을 믿지 않겠어.
승리.
아닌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마무리.
<laughs> 욕을 하고 있네 씨.
제압되었습니다. 펜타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마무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.
<laughs>
승리.
이게 나야. 나도 이제 판이 깔리면은 미친듯이 캐리하는 거야. 어? 이 정도 초반 킬 먹었으면 이 정도는 해줘야죠, 정글러가. 든든하게 버텨줄게 내가. 아, 마셔 마셔. 굴려 굴려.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. 응, 난 바론이야.
푸드솔스는 앰비션을 만나면 동소들만 인간
아이고, 배가 찢어졌네. 아유, 존나 세네 미친 캐리. 잘가. 뒤로 E, 궁, Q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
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놔 내놔 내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니야. 이러면 얘가 도망가잖아. 내가 잡아야 돼. 내가 잡아야 돼. 내가 탑솔킬 땄다. 또 기강 잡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제가 근접이라 좀 더 그래요.
아. 쟤들도 4대 5대 건 거라 지들도 알았을 거야. 이게 아니면 안 된다라는 거를. 오, 야야야야. <laughs> 땅에 떨어지죠? 아이씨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씨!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Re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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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d! 이게 안 잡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! 이 살려줘! <laughs> 아. 뚝배기!
소환사 한 명이 게임
<laughs>
승리.
또 캐리해 강찬밥! 맨날 캐리해. 지겹지도 않아. 아유 진짜.